어떻게 하면 우리가 샹하이에다가 실리콘밸리를 만들 수 있느냐. 싱가포르 가니까 또 싱가포르에서도 말레이시아는 또 말레이시아 나름대로 어떻게 하면 실리콘밸리를 갖다가 카피할 수 있느냐. 미국의 1년의 GDP가 아마 25조 되고 아무도 이 미국의 그 파워를 갖다 이길 수는 없다. 다양성에 대해서 우리가 밀려요. 실리콘밸리에 있는 전문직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조사해봤더니 아시아계가 47%, Caucasian계가 한 40%, 아시아계가 더 많이 있죠. 임원 쪽으로 보면은 반도 안 돼요. 거기서 차별을 한다. 아니면은 우리가 뭔가 모자르다.
조직이나 이제 기업도 결국은 변하지 않으면 머무르는 게 아니라 그냥 사라져버린다. 이런 말씀 많이 했잖아요. 뭐 생각하는 조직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그 기록에 보면은 S&P 500 같은 회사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가장 잘 나가는 회사들을 갖다 모아놔갖고 만든 인덱스인데 거기에서의 평균 수명이 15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잘 나가는 회사도 거기 가서는 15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왜 그렇게 되느냐? 가는 거 보면은 결국 변화에서의 실패죠. 우리의 일반적인 변화에 대한 건 뭐냐면 남의 인용부터 하죠. 아미르 와이너라는 교수가 있어요. 근데 그 교수는 이스라엘 교수인데 history department에 있어요. 전체주의, 공산주의, 그러니까 독재주의 뭐 이런 걸 만들고 연구한 사람인데 그 얘기를 잠깐 이제 그분하고 얘기를 한다 보니까 그 사람 얘기가 뭐냐면 그런 <laughs> 나라, 회사가 아니라 나라는 오래 못 간다 이거예요. 왜 그러냐 하니까 변화를 자발적으로 수용할 수 있는 능력이 없으니까 그렇다. 어느 사회건 이 변화가 없으면은 결국은 그 자체가 멈추는 게 아니라 강을 거슬러서 가는 것과 똑같다. 안 짓는다는 거는 서 있는 게 아니라 뒤돌아가는 거다 이거죠. 그거 마찬가지죠. 정체된다는 게 아니라 아예 사라져 버린다는 얘기죠.
사라져버린다.
근데 그 내용이 그 역사적으로 수없이 많은 예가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변화를 갖다가 앉아갖고 올 때 액션을 취한다가 아니다. 이거죠. 변화라는 거는 내가 잡아갖고 남들보다 먼저 공격적으로 그걸 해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얘기 중 하나가 갈매기라는 녀석은 굉장히 스마트한 애들이에요. 대표적인 예가 북유럽에 내가 알기로는 코펜하겐으로 아는데 공원에 갈매기들이 와요. 점심시간에 와요. 왜냐면 그 사람들이 덩어리 갖다 주어지니까.
점심에 뭐 샌드위치 먹다가 좀 남아주고 떨어뜨리기도 하고.
그러니까 남은 것들을 주는가 하면 걔네들이 와갖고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그렇게 오는데 또 뭐냐면 공휴일은 안 하는 거예요.
아, 사람 없는 거 알고.
알고. 그리고 또 뭐냐면 독립기념일 같은 중간 공휴일에도 안 나온 거예요.
아니, 달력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내 얘기가 그거예요. 그뿐 아니라 비 온 날도 안 와요. 비 오면 사람들 안 오잖아요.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알 정도의 그렇다면은 기계학습이 아니면 기계학습이 아니라 자연학습을 갖고 있는 두뇌야. 그러니까 거기서 그 바닷가에서부터 날아가고 올 때까지는 결국은 한번 좀 운동을 해야 되거든. 그러니까 귀찮게 뭐 밥 굽는데 갈 이유는 없는 거죠. 공식을 갖다가 이러이러한 날은 꽝이다. 이런 날은 가야 한다는 걸 알 수 있을 정도로 스마트한 애들이에요. 근데 이제 갈매기 얘기 이제 2는 뭐냐면은 뉴욕 시티가 세계에서 아주 제일 부자 아니에요. 걔네들이 쓰레기가 세계에서 최고예요. 양도 많지만은 질도 먹고 스테이크 먹다 남은 것들 엄청나게 그 아니요, 질, 그러니까 양뿐 아니라 질 면에서도 세계 제일인 거야.
그게 쓰레기 지른 생각 못 해봤는데.
근데 얘들이 뭐냐면 쓰레기를 갖다가 이제 수거를 하잖아요. 하면 어떻게 하면 일부는 소각하고 일부는 어떻게 하면 매립을 하죠. 근데 한 섬에다가 그걸 매립하다가 섬이 이제 끝났어요. 그러고 나서 그다음부터는 뭐냐면 흙으로 그걸 덮어요.
아, 네네네.
흙으로 이제 덮어갖고 완전히 이제 거기다가 공장을 이제, 그러고 났는데 어떤 문제가 생겼냐면 어느 날 잠깐 시간을 봤더니 갈매기 수천 마리가 거기서 죽은 거예요.
네. 땅에 묻어버리는, 예. 아, 얘 먹으러 왔는데 못 먹는 거군요.
먹을 게 없는 거예요. 아, 그렇죠. 근데 이게 갈매기란 놈이 어떤 놈들이냐 하면 그렇게 똑똑한 두뇌를 갖고 있는 애들이고 얘가 뭐 거기까지 안 가다 하더라도 기본적인 재능이 뭐가 있냐면 물에 가갖고 물고기 잡는 게 애들의 근본적인 거죠.
아까 그렇게 똑똑했는데. 그죠, 원래는
기계 학습을 할 수 있을 정도의 스마트한 거는 제껴놓다 하더라도 그저 기본적으로 바다에 가갖고 물고기 잡아갖고 먹는 기본기조차도 태워버린 거예요.
<laughs> 퇴화돼 버린 거네요.
그러면서 다 수천 마리가 그냥 굶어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변화하지 않고 안주해버리면
그렇죠. 바로 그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그 얘기하고 똑같은 얘기죠. 결국은 뭐냐면 기업도 비슷한 거예요. 여러 가지 예가 있지만은 코닥이 왜 망했느냐, 노키아가 폰에서 왜 당했느냐, 이런 걸 보면은 결국은 뭐냐면 변화에 적응을 못하는 표현도 나는 사실은 적합하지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변화에 적응했다는 얘기는 변화가 왔는데 내가 닥치지 못했다가 아니야. 그게 아니라 변화를 찾아가면서 자기가 만들어가는 거예요.
변화를 주도해야 되는 거군요.
그렇죠. 예를 들면 토인비가 무슨 표현을 썼냐면은 역사의 리듬이라는 표현을 썼다고요. 근데 나도 그것도 변화의 리듬이라는 표현을 쓰고 싶어요. 변화의 리듬이라는 게 뭡니까? 어떤 음과 그다음에 침묵, 그러니까 조용함과가 돌아가면서 교대교대로 가는 거 아니에요. 음악이 나왔다가 그다음에 쉬었다가 나갔다가 이런 것, 그 리듬이라는 표현을 변화의 리듬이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변화라는 것은 여기 왔다가 그다음에 쉬었다가, 왜 쉬는지 알아요? 하고 나서 다음 변화를 준비하기 위해서 쉬는 거예요. 그래서 변화, 변화, 변화 하면서 생존해 나가는 거예요. 리쿠르트라는 회사를 가봤는데 일본의 고용회사예요. 근데 그 회사도 이게 뭐냐면 한 15년 전인가 인터넷이 막 뜨고 그럴 때 슈퍼컴퓨터를 만들겠다고 나섰어요.
채용회사에서 슈퍼컴퓨터를요?
아, 그렇죠. 슈퍼컴퓨터. 채용회사가 왜 슈퍼컴퓨터가 필요하냐? 아니면 컴퓨터를 써갖고 하다 보면은 용량이 필요하니까, 아, 그래도 슈퍼컴퓨터까지 만들 거면 뭐 있느냐. 그러다 봤더니 결국은 실패를 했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문 닫았어요. 문 닫았길래 아, 이 사람이 이렇게 창피한 줄 알아야지 아주 자랑스럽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두 마디가 인상 깊어요. 첫째는 뭐냐면 그 과정에서 우리는 상당히 좋은 사람을 끄집어 와갖고 아직까지 머물렀다.
IT 인력 같은 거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력을 우리는 확보했기 때문에 그 자체가 성공이다. 또 하나는 자기네 창업주가 그때 동경대에서 그 팜플렛을 갖다가 했던 사람들이 시작했어요. 대학생으로 시작하고 했는데 그중에 창업주가 한 얘기가 뭐냐면 우리 회사는 10년에 한 번쯤 비즈니스 플랜을 바꾸는 것도 괜찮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창업주의 그 철학은 뭐냐면 바꿔라 이거예요. 한 군데만 몰렸으면 안 된다.
어차피 15년 머물고 나면 S&P 500에서 망해버리는데 10년에 한 번씩 완전 새로운 회사가 되면 된다.
그러지 말고 그래서 제가 책을 쓸 도중에 이 회사 아직까지 살아있나 하고 봤더니 market value가 200억, 300억 이러더라고.
한 30조, 40조 이렇게 되는 거네요.
아, 그렇죠. 맥도날드 메뉴가 한번 딱 보세요. 거기서 뭐 10년 전에 있었던 게 어디 있나 한번.
진짜 잘 없어요.
그러니까 빅맥이 몇 개만 있고,
맥너겟도 써주셨는데,
맥너겟 하나가 결국은 그 몇십 년 전에 하나, 20년 전에 하나 만들어갖고 아직까지 계속 홈런이 된 거예요. 나머지는 우리 때는 맥 DLT라고 있다고요.
아, 네.
맥 DLT 그거는 버거킹의 와퍼하고 이제 비슷한 거예요.
네.
근데 그것도 어쩌면 맥 샐러드도 있었어요. 근데 그것도 나왔다가 또 없어지고, 나왔다가 없어지고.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이런 변화가 그 회사의 어떤 기강이 돼버리는 거예요.
지금 이것도 하나의 그냥 에피소드가 아니라 이 경영학과 관련된 지금 굉장히 중요한 이론인 거잖아요. 우리도 실리콘밸리 항상 배우려고 많이 노력하고 제일 잘 알고 계시는 분이니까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면 실리콘밸리 같은 그런 시스템을 가질 수 있겠습니까?
그거는 사실은 한국만이 아니에요. 제가 어디를 가더라도 또 많은 사람들이 오잖아요. 중국은 아예 그냥 나라가 문제가 아니라 도시가 뭐냐. 셴젠에서 왔다. 그다음에 뭐 저쪽 샹하이에서 왔다 하는 사람들이 각자 와갖고 어떻게 하면 우리가 샹하이에다가 이런 실리콘밸리를 만들 수 있느냐. 어떤 사람은 셴젠에다가 어떻게 실리콘밸리를 만드니까 아예 도시 단위로 사실은 그런 걸 카피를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국만이 아니에요. 싱가포르 가니까 또 싱가포르에서도 그걸 만들어야겠다고 생각. 말레이시아는 또 말레이시아 나름대로. 세계의 모든 경제가 결국 어떻게 하면 실리콘밸리를 갖다가 카피할 수 있느냐. 결국 그게 되는 거죠. 먼저 첫째 나쁜 뉴스부터 얘기를 하면 스케일 면에서 이게 불리한 거예요. 미국의 그 1년의 GDP가 아마 25조 되고 한국이 1.8조, 1.9조 뭐 이렇게 될 거예요. 한 규모의 차가죠. 일본도 흉내를 못 못하고 중국도 아무도 이 미국의 그 파워를 갖다 이길 수는 없다. 그다음에 또 하나는 뭐냐면 이 다양성에 대해서 우리가 밀려요. 거기 가서 한번 보세요. 실리콘밸리에 가서 사람들 보면 만나자마자 하는 게 뭐냐면 이 친구는 인도 친구, 이 친구는 중국 친구, 이 친구는 한국 친구, 이 친구는 일본 친구. 이 다양성이 결국 많은 경제 발전에 동력이 된다는 건 많이 알아야 돼요. 산업혁명도 어쩌면 귀족과 왕족만으로서는 그런 산업혁명을 일으킬 수가 없었어요. 그것이 그 바로 영국에서 왜 일어났느냐. 그 전에 명예혁명이 생겼어요. 명예혁명이 어떤 일을 했느냐 하면 그 서민들에 대해 힘을 준 거예요. 혁신은 코어에서 중심 가운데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변방에서 일어난다 이거죠. 서울공대 나오고 카이스트 나오고 서울법대 나오고 이런 사람들에 의해서 혁신이 드라이브가 되는 게 아니라 더 밑에 있는 그 플로어에 있는 현장에 있는 사람들이 모든 혁신을 갖다가 드라이브한다 이거죠. 그런 면에서 본다면 미국은 그 다양한 인종을 갖고 있다는 게 물론 문제도 많지만은 결국은 그게 모여갖고 이런 파워를 내는 거죠.
교수님이 가르치시는 제자분들도 이렇게 다양성이
아, 물론이죠. 요새는 한 반반이 미국인과 나머지예요. 오늘 또 미국인도 알고 보면 미국인이 아니죠. 가서 보면은 우리 한킴도 미국인으로 해석은 되지만은 사실은 아시아계 미국인이고 인도계 미국인이고 뭐 중국계 미국인이고 우리 교수가 우리 그룹에만 12명이 있는데 미국 사람이 한 두세 있어요.
그러니까 원조 미국인이라고 불리는 사람,
그렇죠. 그러니까 결코 majority라고 말할 수가 없죠. 왜냐면 여기저기서 그들이 이제 느끼는 건 뭐냐면 한 사람은 루마니아에서 온 친구고 한 친구는 저 시실리에서 왔고 또 한 친구는 이란에서 왔고 근데 뭐 다 뭐 홍콩에서 왔고 난 한국에서 왔고 근데 뭐 다양한 사람들이 모였는데 왜 그렇게 됐느냐? 뭐 제일 좋은 사람 뽑다 보니까 그렇게 된 거죠. 우리가 뭐 이번에는 루마니아 사람 하나 뽑읍시다. 그런 게 아니거든요. <laughs> 뽑다 보니까 이 사람이 어디 나왔어? 뭐 루마니아 사람이래. 어, 그래? 그렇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힘이 되는 거죠. 결국은 여기저기에서 많은 다양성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게 테이블에 그러니까 내려놓을 게 많은 거예요. 여러 계층에 있는 사람들이 모여서 그다음에 각자가 여러 다른 어떤 패키지를 갖다가 내놔갖고 기여를 하는 셈이 되는 거죠. 제가 그 책에서 얘기한 것처럼 네 가지 요소가 성공을 이룬다고 합니다. 첫째는 문화고, 그다음에 둘째는 제도고, 그다음에 세 번째는 기술, 그다음에 네 번째 시장이죠. 이 네 가지를 제대로 갖췄을 때 큰 혁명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와 같은 산업혁명도 그랬고, 그다음에 그 산업혁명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꼭 읽어야 할 책 중 하나가 아치모글루하고 로빈슨이라는 사람이 쓴 책이 있어요. Why Nations Fail. 왜 국가는 망하는가에 대한 책인데 그 사람 얘기가 뭐냐면 그 전에 나온 총균쇠에 대해 지질학자 입장에서 볼 때는 지정학적, 지질학적인 어떤 배경이 한 대륙의 운명을 결정했다. 그들의 테마인 데 대해서 이 지금 얘기는 아치모글루나 저기 로빈슨의 얘기는 그게 아니라 제도다. 제도를 잘 함에 따라서 미국이 미국이 되고 어떤 데는 멕시코가 되고 어떤 데는 콩고가 되고 제도의 부족이고 제도의 결함이 결국은 나라의 발전에 힘이 된다. 결정을 준다. 이런 얘기네요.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제도라는 건 뭐냐면 실리콘밸리에서 주어지는 제도들, 그러니까 법적 제도, 예를 들면 그 copyright나 아니면 IP를 갖다 protect를 한다든지 이런 모든 법적, 그리고 어떤 거는 감옥에 가야 되고 어떤 건 감옥에 안 갈 수 있도록 방어를 해줘야 되고 이런 시스템이 무엇이 되고 무엇이 안 되고 갖다 명백히 해주는 게 이제 제도적인 거고, 그리고 또 제일 먼저 문화라는 건 상당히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좀 애매모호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우리는 그러잖아요. 삼성에는 삼성 문화가 있고 현대는 현대 문화가 있다는 것처럼 마찬가지로 결국은 1차 산업혁명도 명예혁명이 나오고 나서 사람들 사이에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야, 이건 나도 뭔가 할 수가 있다 했고 많은 사람들이 농사 짓는 사람들이 도시로 간 거예요. 그리고 도시에 가갖고 일을 하다가 내 아이디어를 만들고 기계를 발명하고 어떤 데는 뭐 친구끼리 회사도 만들고 해갖고 나도 할 수 있다는 어떤 풍토가, 문화가 생기기 시작한 거예요. 그게 산업혁명으로 이끌어온 거예요. 그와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뭐냐, 실리콘밸리도 뭐냐면 많은 사람이 다른 다양한 문화를 갖고 오면서 여기를 한번 해보면 안 돼 하면서 리스크를 갖고 그에 대한 보답이 충분했을 경우에 사람들이 몰려서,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문화가 생기는 거죠, 거기에 대해서. 그다음에 세 번째로 뭐냐면 기술이야 대학교에서 나오는 거고, 그러니까. 그다음에 네 번째로 시장인데, 시장은 미국이라는 게 얼마나 좋은 시장이에요. 근데 이제 거기서 네 가지를 갖다 우리 한국에다 적용했을 경우에, 그러니까 첫째 이제 문화 같은 경우는 한국 사람들이 좀 할 일 하잖아요. 아주 결사적아니에요. 뭐 어떤 거는 뭐 밤새도록 해버리고, 그다음에 어떤 거는 또 우린 급하잖아요.
네, 빨리빨리. 네.
남비근성, 그거 아주 참 좋은 것 중 하나예요.
확 끌어올리는 거.
그러고 화끈하게 하는 거. 그다음에 두 번째로 제도적으로도 우리가 국민 정서 같은 게 좀 힘들게 만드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어떤 새로운 발명이 나오면은 거기서 상당히 또 힘들게 하는 거. 우보가 아직까지 제대로 돼 있지 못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뭐 원격 진료 이런 것도 이제 문제가 있고, 뭐 여러 가지 새로운 발명이 나왔다 하면은 그렇죠.
기득권이 갖고 있는, 네.
그 싸움이 좀 길죠. 어느 사회도 있을 수 있지만은 우리나라는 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요. 그다음에 기술 면에서도 아직까지도 전반적으로 잘하지 않잖아요. 우리가 이번에 COVID 면역약도 한국이 발명하지 않았잖아요. 저쪽에서 했죠. 아직까지 노벨상도 우리 제대로 못 받고 있잖아요. 여러 면에서 볼 때 기술적으로도 아직까지 catch up해야 할 게 있고, 그다음에 네 번째로 이제 시장이 있어야 되는데, 시장도 한국 정도면 시작은 가능하지만은 그렇게 확 클 수 있을 정도로 크진 않죠. 이제 그것도 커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이 원부터 거기로 나가야 돼요. 그러니까 해외로 나가야 되는데 그게 간단한 일이 아니죠. 그래서 제가 벤처 capitalist들한테 항상 한 얘기가, 당신들이 앞으로 개발해야 할 것 중 하나는 뭐냐면은 한국에 있는 스타트업이 미국에 가든지 아니면은 유럽에 가든지 아니면 아시아 어디로 갈 수 있는 브릿지가 될 수 있는 어떤 메커니즘이나 아니면 네트워크나 아니면 어떤 방법을 아직 개발 못하고 있다 그래요. 한킴한테도 그런 얘기를 했어요. 삼성이나 LG 같은 거는 뭐 그 덩치가 크니까 이렇게 현대자동차도 잘 나가고 있지만은 스타트업이 여기 있는 회사가 밖에 나가갖고 할 수 있는 게 결국 이렇게 많지는 않다 이거죠. 거기 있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에서 해야 할 것 중 하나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런 모든 면에서 부족하지만은 각자 분야에서 좀 노력을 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읽다가 또 궁금했던 게 하나가 있었는데 ALP라고 해서 이 아시안 리더십을 뭐 연구하는 그런 모임이 있다고 해주셨어요.
그렇죠.
지금 실리콘밸리도 그렇고 인도 쪽에서는 그래도 대표가 많이 나오는데 구글이니 뭐 MS니 지금 다 인도 쪽인데 우리나라 사람이나 이런 사람들이 잘 없잖아요.
아, 이거 많죠. 네. 그렇죠.
그 아시아 리더십에 대해서는 우리가 좀 어떤 걸 더 극복을 해야 될까요?
아, 그렇죠. 이제 그 배경을 얘기하면 ALP라는 게 Asian Leadership Program이라는 건데 시작 부분은 실리콘밸리에 있는 많은 하이테크 회사 가운데 전문직에 종사하는 사람들을 조사해 봤더니 아시아계가 47%, Caucasian계가 한 40%로 그러니까 아시아계가 더 많이 있죠. 근데 대해서 임원 쪽으로 보면은 아시아 쪽이 반도 안 돼요. 많이들 들어와 갖고 엔지니어니 이런 데 하는데 그 위에 올라갈 때 다 힘들어하는 거예요. 부사장이라든지 그 이쪽에서 올라가는데 이게 장벽이 있다 이런 거죠. 근데 이제 그걸 갖다 이제 두 가지로 볼 수 있어요. 하나는 미국이라는 시스템이 있어갖고 결국은 거기서 차별을 한다. 아니면은 우리가 뭔가 모자르다. 그런데 내가 볼 때는 첫 번째 같지는 않아요. 두 번째가 물론 제로는 아니겠지만은 두 번째가 아주 큰 역할을 합니다. 그중에 이제 몇 가지 중 하나가 뭐냐면은 부모 교육 아니면 집안 교육 때문에 우리가 굉장히 얌전해요. 공통점으로 얘기하면 첫째는 그렇게 나서갖고 얘기하지 않고 그러니까 그렇죠.
겸손해야 하고.
그러니까 겸손이 굉장히 큰 미덕으로 생각하는 거죠. 어떤 때는 겸손이 미덕이 아닐 수도 있어요. 왜냐면 쟤는 그 뭐 구워다 둔 보리자루 이 표현처럼 말이에요. 아무것도 하는 게 없이 저 뭐하러 저기 와 있나. 그게 우리한테는 아무 말도 안 하면 중간은 간다. 이런 어떤 중요한 격언을 갖다가 실천하는 건 좋지만은 다른 남들이 볼 때는 저 사람은 갖다 둬봤자 아무런 도움이 없으니까 다음 미팅 할 때는 저 사람 빼도 돼. 우리 전혀 손해가 안 되는 사람.
의견이 없는 사람이다.
그렇죠. 의견이 없고 contribution이 없는 사람이다. 그래서 우리는 기껏 해야 거든요. 야, 얘들 왜 아직 안 끝나 하면서 빨리 아 그리고 쟤는 또 끝날 즈음 하니까 또 그 쓸데없는 얘기를 해갖고 뭐 괜히 길어지고 이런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괜히 길어지고.
그러니까 우리 같은 양반 기질이 있었던 사람들은 이렇게 아무 말도 안 하다가 시간 끝나면은 와, 이거 가야겠네 하다가 가면 이거를 갖다 미덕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이게 잘못된 거죠. 그리고 이제 책에도 나온 얘기지만 한 번은 IBM의 그 최종 지역별 보스를 갖다가 정하는 과정은 사장하고 거기에 있는 그 밑에 있는 HR 담당 수석 부사장 이런 사람들이 몇 사람이 모여갖고 파일을 뒤져나가는 거예요. 파일을 뒤져나가면서 파일마다 아시아 퍼시픽 지역의 IBM 전체 담당 사장은 누구를 해야 할까? 대개 2명 아니면 3명 정도가 후보가 딱 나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벌써 모든 게 검증된 사람입니다. 모든 면에서. 근데 그게 마지막으로 결정되는 건 뭐냐면 누가 이 잡을 더 바라느냐.
열정적으로 바라느냐.
그래, 열정적으로 바라느냐. 우리가 볼 때는 말도 안 되는 거죠. 당원하는 거지, 속으로는.
그렇죠.
근데 뭐냐면 미국 사람들은 그걸 다 발표를 하거든. 아시아 퍼시픽 담당 보스가 가면서 뭐냐면 야, 나는 이제 내년이면 나 은퇴하고 누군가 다음에 와야 할 텐데 하면서 한 얘기가 야, 미스터 김, 당신이 내가 볼 때는 내 후임으로 아주 잘할 거야. 그 다음에 대답을 어떻게 하겠어요?
아예 아닙니다.
그렇죠.
제가 그럴
그렇게 얘기해야지. 그래야지 사람이 된 거야. 이 친구 참 미스터 김 참 잘 됐어. 근데 미국에서는 그런 게 아니야. 아유, 그렇게만 해주신다면 저 참 잘해볼 수 있습니다. 저도 그렇지 않아도 좀 몇 가지 생각해 놓은 게 있어요. 와, 이렇게 얘기했을 때 <laughs> 그 얘기가 기억에 남는다.
문화 자체가 완전 다르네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나라는 만약 그렇게 반응하려면 쟤는 뒤에서 나 칼꽂이래야.
아, 그러게 말이야.
예, 야심이 아주 넘치는 놈이야.
아, 그렇죠. 내년이 뭐야? 지금 당장 내일 나 죽길 바랄 거예요, 저는.
예. <laughs> 네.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은 어떤 얘기가 생기냐면 그 열정과 자기의 플랜을 갖다가 남과 공유할 기회가 없는 거예요. 전임자보다도 더 잘할 수 있다고. 이럴 정도. 그런 얘기 함부로 했다면 큰일 나죠, 물론.
네.
한국 같은 경우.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사람한테 이제 예를 들면 물어봐갖고 그 친구 어때요? 할만할 거예요? 그래, 본인이 별로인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 곤란하지.
그렇죠. 이게 마음속으로는 아, 나 잘할 수 있는데 이게 다 있을 텐데.
그렇죠. 시켜만 주시면 뭐 뒤에 그게 있는 거죠.
네. 예.
근데 여기 얘들은 시켜주세요.
그게 이제 미리 다 밝히고 계획도 내가 다 얘기를 할 수 있고 우리는 뒤에서 내 노트에다 적어놓지 않겠습니까? 내가 만약 대표가 되면은 할 것들. 근데 그런 거를 말 안 하면은 모르는 거죠.
아, 맞아, 그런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뭐 잘했을 때, 내가 그러니까 후임자라는 거는 밑에 있는 사람으로서 아주 일을 잘했을 때 보스가 하고, 야, 미스터 김, 당신 예전에 한 거 아주 잘했어.
네.
이거 예전에 잘했어. 우리 대답은 뭡니까? 아이고, 제가 뭘 잘한 건 다 그 선상님 덕택이죠. 그리고 또 뭐냐면, 아이, 뭐 저만 했습니까? 뭐 이렇게 다 하고, 뭐 저야 뭐 뒤에서 좀 이렇게 부추기만 했습니다.
네, 밑에 애들이 다 했고. 예.
그걸 믿어, 그 사람들은. <laughs> 뭐 뒤에서 뭐 했을 때. 그때 뭐냐면 정답이 뭔지 알아요? Thank you. 감사합니다.
그러면 뭐냐면 모든 게 close가 되는 거예요.
Thank you 해야 되는군요. 칭찬했을 때.
칭찬해서 thank you. 내가 한번 동료 교수한테 한번 얘기를 했어요. 아, 미국 사람들은 참 뻔뻔스러운 게 칭찬을 하면 그걸 갖다가 아유 뭐 괜찮습니다 하지 않고 thank you 해갖고 왜 그 태도가 그러냐 이런 투로 내가 얘기를 하니까 그 친구가 뭐냐면 아니다. 어때 thank you를 하면은 더 이상의 얘기가 안 끝나고 거기서 끝난다. 그렇지만 내가 아닙니다 했을 때 뭐냐면 칭찬을 시작한 사람은 더 올려야 돼요. 아니야, 당신이 한 거지 진짜. 아닌데요. 아니야, 정말 네가 제일이 하다 보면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니었는데 네 말을 대꾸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올라간 거야. 아이고, 나 이게 손해 많이 봤어.
그냥 잘했어 정도 얘기하고 싶었는데 그럼 갑자기 너가 세계 최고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게 말이에요. 세계 최고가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그걸 갖다 보면 칭찬을 낚시질 한다고 표현하죠.
<laughs> 그게 오히려 잘못된 행동이다라고 보는 거군요.
그렇죠. 나중에 끝나게 보면 내가 저 사실 그 뜻이 아니었는데 친구한테.
그러니까 그냥 깔끔하게 thank you 하고.
Thank you 하면 되는 거예요. Thank you 하면 거기서 아, 자기 잘한 걸 인정하고 그다음에 이제 다음에 하자. 아주 뭐 이거 이제 계속 계속 올라갈 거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막 나대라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잘 이렇게 너무 겸양 떨지 말고 이렇게 그래도 나에 대해서 잘 보여줘라 라는 거고.
아, 그렇죠. 그렇죠. 불러왔을 때는 받아라 이거죠.
인도 사람들은 보면은 많이 나대지 않습니까?
걔들 영어 하면 우리 되게 못 알아듣잖아요. 네. 저 친구 영어를 어떻게 저렇게 한 거야? 따따따따라고 이렇게 하지만은 미국 사람들은 잘 알아들어요, 이거. 근데 나도 이제 조금 적응이 돼요. 잘 이해를 하지만은 그 친구들은 아무래도 영국의 지배를 많이 받았어요. 그러니까 첫째 언어에 대해서 불편함이 없은 게 그거 얼마나 좋은 거예요. 언어에 불편이 없고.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고려해야 할 건 뭐냐면은 인구가 많아요. 우리 인구에 비해서 걔네들은 뭐 12억?
그쵸. 지금 전 세계 1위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13억? 뭐 그렇죠. 이게 전체 파이가 크다 보니까 맨 이쪽에 1%가 이게 뭐 몇 천만 명이야.
그렇죠, 그렇죠.
우리 몇백 명일 때 <laughs> 얘들 몇백만 명이 돼버리니까 그 중에 또 언어에 대한 어떤 comfortable 한 게 있고 그리고 또 자기가 모든 그 습성 같은 게 거기에서 연결돼 있기 때문에 미국 같은 사회에 딱 들어갈 때 어떻게 보면 우리보다 훨씬 더 부드럽게 들어가는 거죠.
적응이 좀 더 돼 있는.
그렇죠. 그럽니다. 인구 면에서 이게 유리한 점, 그다음에 또 그런 문화적에서의 어떤 유리한 점이 합쳐갖고 우리보다 더 유리한 거죠. 우리 한국 사람 가운데도 뭐 숫자는 적을지 몰라도 똑똑한 사람 많죠. 손흥민 씨.
<laughs> 머리가 좋아요.
<laughs> 아, 그렇죠.
축구도 잘 하니까. 네.
인구 탓만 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세계 최고급의 또 여기 황 교수님도 계시고요.
아, 나야 뭐.
네. <laughs> 이게 thank you 하셔야죠.
아, thank you.
<laughs>
<laughs> 내가 가르친 걸 내가 직접 해야 되니까. Thank you.
요새는 근데 저희가 예전에도 이런 비슷한 주제로 이야기한 적이 있었는데 또 많이 댓글을 남겨주신 게 대만은 뭐 지금 젠슨 황도 있고 리사수도 있고 뭐 그쪽 보면은 또 그렇지만도 않다. 우리도 할 수 있다. 이것도 많이 댓글 남겨주셨더라고요. 또 지금 뭐 한킴 대표님도 그러시고 우리 황 교수님도 그러시고 처음에는 우리가 모수가 적어서 이게 뭐 그랬다고 치더라도 이제는 점점 점점 우리도 리더도 많이 나오고 하지 않겠습니까?
아, 그렇죠.
네.
예. 그리고 또 대만의 그 유리한 점이라고 할 거는 걔네들은 자기 마켓이 아무래도 한국만큼 그렇게 크지가 않잖아요. 인구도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Day one부터 대륙을 생각하면서 시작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회사를 갖다가. 우리의 마켓은 대만이 아니다. 우리의 마켓은 미국이다. 유럽이다. 근데 제가 이제 미국이죠. 미국을 타깃하니까 따라서 어쩌면 이스라엘도 비슷해요. 두 나라가 바로 그래요. 테크놀로지의 베이스가 좀 있고, 예를 들면 그 신주 같은 데 보면은 그 스타트업도 굉장히 많아요. 게다가 결국은 그 교육에 대해서 굉장히 중시하기 때문에 그쪽으로 미국으로 많이 와갖고 트레이닝을 합쳤을 때 결국은 어떤 힘이 생기는 거죠. 제가 이제 스탠퍼드에서 느끼는 건 뭐냐면 인종 탓은 또 덕도 하기가 힘들다 이 얘기예요. 그러니까 인도 사람이 유난히 빼어나서 잘 된다. 이건 아닙니다. 또 이스라엘 사람은 내가 모르겠어. 그렇지만 그 나머지 사람은 다 만만합니다. 내려다볼 것도 없고, 어떤 친구 같은 경우에는 우리 그룹에 보면은 그 터키 친구도 있고 루마니아 친구인데 와, 수학적으로 뭐 아주 빼어나요. 빼어난 친구들이 꽤 있어요. 그런 친구들 보면 그러니까 이란이 터키가 뭐 이런 데 다 보면은 어느 나라가 야, 이 나라는 우습다 이렇게 할 나라가 아무도 없어요. 만약에 누가 그런다면 그거는 완전한 오만이고 무시.
이렇게 좀 오늘 책에 있는 내용부터 제가 궁금한 내용까지 정말 다양하게 좀 여쭤봤고요. 워낙 이 실리콘밸리의 산실인 스탠포드 대학교에서 오랫동안 이렇게 많은 제자들을 배출하신 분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이야기 많이 듣지 않았나 싶습니다. 오늘 이제 정리하면서 정말 마지막으로 이제 교수님께서 스탠포드 대학교라는 그때만 해도 한국인 교수가 많지 않았을 것 같은데
그렇죠. 저는 거의 제가 혼자 했어요. 그전에도 왔다는 얘기는 들었는데 또 비즈니스 스쿨이 우리만 이렇게 독립적으로 따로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못 보고 그러는데 저는 직접 본 적은 없어요.
거의 그렇게 시작을 하셔서 이제는 정말 최초의 또 종신 교수로 계시는 그 경험을 발판으로 이제 후배들한테 해주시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고 하면은 마지막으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simplify 하라. 인생을 간단히 생각하라. 그다음에 둘째는 그거를 innovate 하라. 혁신을 해라. 셋째는 차별화하라. 그게 이제 세 가지가 제 마지막 챕터에 있는 어드바이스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꼭 기업뿐만 아니라 자신을.
저 사실은 기업과 자신의 그러니까 동시에 주는 충고였어요. 발전하고 내가 잘할 뿐 아니라 그것이 조직이 잘 되는 방법이고 그게 또 국가가 잘 되는 방법이기도 해요.
네. 예전에 우리 많이 쓰던 Boys be ambitious 이런 것도 생각나는데
그렇죠. 그거에 대한 연장선이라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이번에 또 책이 나와서 우리가 많이 보고 배울 수 있는 그런 또 책이 나온 것 같아서 꼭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요. 지금까지 미국에서 스탠포드에서 이렇게 경험해 오신 거를 되게 쉽게 우리 모두가 읽을 수 있게 풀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도 드리고 싶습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긴 시간 동안 말씀 나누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한국 오셨을 때 꼭 모실 수 있는 영광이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